여기는 식물원 바로 옆에 있는 해수욕장이고요. 저희는 여기서 일찍 와서 음, 지금 한 시까지 그냥 파라솔 밑에 구경하고 있어요. 외국스럽기도 하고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물에 들어갈 엄두는 안 나고요. 여기 정말 다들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곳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해수욕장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파라솔은 네모난 큰 건데요. 음, 요렇게 생긴 큰 거를 빌렸는데 칠십오 라리 달라고 하는 거를 저희는 세 시간만 있을 거다 그랬더니 그래도 똑같대요. 그래서 그냥, 음, 좀 깎아달라 해서 오십 라리에 텐트 하나 잡아서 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늘 찾아 숨어들기 바쁜데 얘네들은 이렇게 햇빛에 파라솔 있었는데 피지도 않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할아버지 입수 준비하십니다. 많이 마르셨다. 흑해 바다에 발을 한번 담가보러 가고 있습니다. 오, 오, 시원하다. 오.